안녕하세요. 차이득 채널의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BMW iX1 전기차의 할인가와 월리수료만 안내하고 빠르게 사라지려고 했는데 아이엑스원이 두 가지 모델밖에 없네요. 그래서 iX1 안내하는 김에 아이엑스투와 엑스투까지 빠르게 안내하고 사라지겠습니다. 먼저 BMW 아이엑스원은 xDrive 모델이 기본이고 X라인과 M스포츠 모델이 있네요. BMW iX1 xDrive 삼십 M스포츠 차량 가격이 칠천이십만 원입니다. 보조금 받긴 어려운 금액인데 차이득에서 천오백이십만 원 할인돼서 오천오백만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이 가격이면 국산 중형 전기차 한 대 살 수 있는 수준인데 iX1 M스포츠 구매가 가능한 겁니다. 보증금 없는 육십 개월 기준 월리수료는 칠십팔만 삼백 원이네요. X라인보다는 M스포츠의 관심도가 높지만 X라인 모델은 차량 가격 육천육백구십만 원에 천오백만 원 할인이 들어갑니다. 실구매가는 삼백만 원 정도 차이 나는데 월리수료는 몇만 원 차이 안 나네요. 아이엑스투가 차값이 꽤 저렴하다 생각했더니 xDrive 아닌 eDrive 모델입니다. iX1 xDrive 모델에 비해 모터가 한 개만 달려있어서 출력도 낮고 특히 눈길에서 조금 아쉽죠. 그래도 아이엑스투가 더 이쁜 건 어쩔 수 없는 듯합니다. 아이엑스투를 안내했으니 엑스투를 빼놓을 수 없네요. 엑스투는 엑스포나 엑스식스처럼 좀 특별한 디자인의 에스유브이인 만큼 선택의 폭이 넓지 않습니다. 그나마 엑스식스는 그래도 인기가 있는 모델이라 라인업 구성이 괜찮은 편이죠. 엑스투는 풀 체인지 이후 관심이 매우 높은 모델로 급부상했는데요. 특히 첫 차로 작은 에스유브이를 구입하려는 분들이 많이 찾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고성능 모델을 제외한 가솔린 모델은 차량 가격이 육천구백삼십만 원이고요. 차이득의 할인 가격은 아이엑스원에 비해 할인폭이 높지는 않지만 다른 데 어디를 가셔도 천십만 원이나 할인해주는 곳은 없을 듯합니다. BMW X2 xDrive 이십아이 M스포츠 모델은 육천구백삼십만 원에 구입 가능하신데요. 아이러니하게도 BMW iX1 xDrive 삼십 M스포츠 모델과 월리수료가 같네요. iX1 xDrive 삼십과 X2 xDrive 이십아이 M스포츠 두 대의 가격이 같다면 어떤 차를 선택하는 게 맞는 건지 아마도 취향 차이겠죠. 엑스투의 고성능 엠삼십오아이는 일 시리즈의 고성능 모델인 엠일삼오아이와 같은 powertrain을 사용하는 모델로 천이백십만 원의 할인가를 녹여내지만 월리수료는 구십사만 삼천팔백 원이 되는군요. 이 가격도 다나와 자동차에서 최저가 금액을 안내한 업체와 같은 금액입니다. 지금까지 BMW 아이엑스원과 엑스투의 전기차 그리고 가솔린 모델의 할인가와 리스료에 대해 안내하였는데요. 표에 없는 모델이나 다른 조건의 리스 금액 안내는 영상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의주세요.